안녕하십니까? 이웃사랑 나눔 실천 작은천사 이준규입니다. 네, 오늘이 바로 제가 열네 번째 인문학 강의를 하는 날입니다. 제목은 사모아의 신랑 신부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또 하나의 저희들한테 교훈을 주는 그러한 인문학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사모아의 신랑 신부 이야기. 네. 사모아에는 수많은 섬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모아만의 독특한 결혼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신랑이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신부가 될 처갓집에 암소를 갖다가 한 마리에서 세 마리까지 갖다가 선물로 드리고 결혼을 시켜달라고 하는 이러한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신부한테는 소 한 마리, 조금 특출난 신부에게는 두 마리, 아주 특출난 신부에게는 세 마리의 암소를 선물로 드리고 청혼을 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모아의 유독 청년과 또 처녀가 눈에 띄게 이렇게 지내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청년 사업가는 무역업을 하면서 인물도 준수하고 능력도 있고 사업도 많이 해서 돈도 많이 벌어서 부가 축적되어 있고, 또 한 처녀는 키에 비해서 배짱 마르고 인물도 형편없고 그래서 과연 저기는 시집을 갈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을 갖고 지내는 그러한 청년과 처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청년과 처녀들이 결혼을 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만들어 주느라고 일 년에 한 번씩 축제를 열어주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드디어 가을이 와서 청년과 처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축제를 하면서 자기 배우자가 어떤 사람을 선택을 할 것인가 이렇게 탐색을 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서 신랑 신부를 구하는 이러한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과연 저 준수하게 잘생기고 사업도 크게 하는 저 청년 사업가인 저 신랑감은 과연 어떤 사람을 신부로 맞을까? 또 누구나 다 보잘것없다고 그래서 저기는 과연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던 신부감의 처녀는 과연 결혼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초미의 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행사가 거의 다 끝나가고 마무리가 될 무렵에 드디어 이 청년 사업가가 신부감을 선정하여 처갓집에 암소를 갖다 준다고 해서 아, 과연 누구일까? 뒤따라가 봤더니 그런데 이 청년 사업가가 아주 통통하게 살찐 암소를 아홉 마리나 갖고 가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야, 과연 누구한테 저 소 아홉 마리를 주고 청혼을 하려고 하는지. 마을을 중앙을 지나 계속 꼬불꼬불 올라가서 맨 마지막 막다른 골목에 아주 허름한 집을 찾아가서 암소 아홉 마리를 드리면서 따님과 결혼할 수 있게 허락해 달라고 청혼을 하였습니다. 아, 그런데 이 아가씨가 바로 그 보잘것없고 빼짝 마르고 형편없는 그 처녀가 그 대상이었던 것을 보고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소 한 마리를 안 주고서도 청혼을 할 수 있는데 소를 아홉 마리나 준다는 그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키는 결혼식을 하고 다음날 바로 이 사모아의 신랑 신부는 전 세계 일주 여행을 일 년의 기간을 갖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일 년이 지나 이 신랑 신부가 집으로 돌아오는 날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선착장으로 나가서 신랑 신부를 환영하라고 모든 마을 주민들이 모여 있는데, 아, 신랑은 그 사람인데 배에서 내리는 신부의 모습이 과거에 보잘것없고 깡마르고 그랬던 그 신부가 아니고 어느 여왕님이 내리는 이런 모습, 이러한 풍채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세계 일주 신혼여행을 갔다가 이혼을 하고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하고 돌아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부는, 이 여왕님으로 변신한 신부는 바로 일 년 전에 모두가 보잘것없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그 신부였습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이 아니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만 해도 충분한데 어떻게 아홉 마리의 통통하게 살찐 암소를 선물을 했느냐. 청년 사업가가 비시시 웃고 얘기를 하지 않던 중에 계속 재차 질문을 하니 드디어 말문을 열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 답변은 내 어렸을 적부터 내가 사랑하고 꼭 저 사람과 결혼을 하고 싶은 그 사람이 평생을 나는 소, 암소 한 마리 값밖에 안 되는 사람이라는 그 가치를 평생을 느끼면서 살아가게 하고 싶지 않았다. 내 사랑하는 사람이 그 누구보다도 더 가치 있고 본인이 자존중을 하고 모든 사람한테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했다고 하면서 암소 아홉 마리를 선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신혼여행을 출발할 때와 다녀와서의 모습이 어떻게 저렇게 달라질 수 있느냐. 그랬더니 이 신랑이 하는 말, 저는 사랑하고 있는 제 아내의 있는 대로의 모습을 저는 사랑하고 존중하고 그랬지, 신혼여행을 가면서 제 아내한테 공부를 해라, 또 뭐를 연습을 해라, 뭐를 바꿔라, 이런 얘기는 일체 하지 않고 나는 있는 대로의 당신의 모습을 사랑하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이런 얘기만 계속하고 지냈는데, 부인이 하루하루 지나면서 점점 자기 자신이 야, 정말 소 세 마리가 아니고 나는 아홉 마리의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겠구나, 그 생각을 자꾸 자꾸 하게 되면서 본인이 본인의 모습이 변해갔다고 합니다. 우리도 사십 전에는 자기 얼굴에 대한 거를 부모가 낳아준 대로 이렇게 그 얼굴을 하고 살아가지만 사십이 넘어서는 자기가 어떤 인생관과 어떤 가치관과 어떤 내가 자존중감을 갖고 내가 인생을 어떤 방향으로 살아갈 거냐에 따라서 자기의 얼굴 모습이 바뀐다고 하여서 사십 대가 넘은 사람은 자기 얼굴에 대한 모습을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 사모아의 신부가 이 멋진 신랑이 그 가치를 인정하게 해주고 본인의 자존중감을 높여주고 본인의 가치가 이렇게 있다는 그거를 인정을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해주면서 본연의 자기의 가치를 찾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해서 결혼한 부부가, 아내가 결혼은 사랑의 무덤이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말씀들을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런 말씀들을 할까요? 결혼하기 전에는 사랑을 했고 결혼하고 나서는 사랑을 하지 않아서였을까요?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하는 게 내 부인을 내 하인처럼 내가 편하게 지내려고 부려먹으려고 결혼을 한 거이, 한 건가요? 부인은 또 내 남편을 머슴처럼 심부름시키고 일꾼처럼 부려먹으려고 결혼을 한 것인가요? 서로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을 하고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지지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상대방의 꿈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내가 옆에서 도와주고 그러면서 상생하면서 혼자 지내는 분들보다 결혼을 했을 때 더 꿈을 이루고 목표를 이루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결혼을 한 것은 아닌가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누군가 당신의, 당신에게 소중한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그 사람에게 최고의 가치를 부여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는 과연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고 남편이나 아내를 존중하고 이해하고 지지해주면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고 있습니까? 혹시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내 의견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살아왔는데 이십 년을 이상을 이렇게 살아온 황혼 부부가 더 이상 내가 당신한테 뭘 바라겠느냐 이러면서 황혼 이혼을 하는 부부들이 늘어나고 있고, 한 집에 살면서 남남처럼 부인이 따로 밥상을 차려 먹고 남편은 남편대로 따로 밥상을 차려 먹으면서 한 집에 살면서 남남처럼 살아가는 저런 이런 게 요즘에 너무 일상화되어 있다고 하는 요즘 세상입니다. 이 사모아의 신랑 신부 이야기는 대한민국 사회가 이혼율이 증가하고 이러다 보니 부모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지 못하다 보니 그 휘하에서 성장해온 자녀가 뭐하러 결혼하느냐, 내가 나 혼자서 내가 내 마음대로 하고 지내면 되지. 이러다 보니 결혼을 기피하는 사회가 되었고, 결혼을 기피하는 사회가 되다가 보니 자녀 출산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인구 절벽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그러다가 보니 미래 젊은 사람들이 노인들을 부양해야 되는 이런 형국이 되어서 젊은이들한테 큰 짐을 짊어지게 만든 이런 사회가 되었다고 하는 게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부디 많이 부족하고 투박하고 그러한 제 사모아의 신랑 신부 이야기라는 이 인문학 강의 영상을 들으신 분들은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는 내 아내를 사랑하고 내 남편을 사랑하고 내 아내를 다름을 인정을 하고 내 남편의 다름을 인정을 하고 지지해주고 딴 사람보다 내가 더 지지해주고 가치를 인정해주면서 나에게 당신은 너무나 소중한 사람이다. 이러면서 인생을 즐겁고 행복하게 가꾸어 갈 수 있다고 그러면 그 이상일 수 없겠습니다. 큰 변화를 바라는 것보다는 아주 사소하지만 아주 사소하지만 조그마한 한 가지라도 내 아내가 원하는, 내 남편이 원하는 것을 해주면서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영위해 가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